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늘 신선하고 새로운 아이웨어를 소개하는 안경 맛집 뉴글라스입니다. 오늘은 핫하디 핫한 고프코어 룩에 어울리는 오클리 몇 점 소개합니다.
아 뜨거! 아카 저팔계루.
특히 모든아이 스마트 스토어에 오픈 후 일주일이 지난 지금 벌써 40개가량 판매된 아이자켓 실버도 해부해 볼게요. MZ 여러분들 고프코어 룩이 매우 인기죠? 여기서 고프는 등산과 같은 아웃도어 활동 시 먹는 견과류 믹스를 의미하며 normcore에서 기인한 core는 평범하면서도 자연스러움을 추구한다는 두 합성어의 조합이라고 하는데, 캠핑과 등산, 스트리트 패션 등 야외 활동에서 꾸안꾸로 스타일을 연출한다는 것을 말하며 기능성 소재와 스포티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이죠. 국민교복 노페가 다시 쏴바바마! 여기서 스타일의 활용점정을 찍어주는 아이자켓 선글라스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어요. 1994년 출시된 이후 조던을 아이콘으로 한 실버 마감의 원래 디자인을 살리고 2020년대 스타일로 해석한 엣지인 라인이 특징이죠. 내가 착용 시 외계인 룩! 돌고 돌아 다시 오클리. 패션은 사이클이라고 하죠. 90년대 그 시절 패션 아이콘이었던 김성재를 포함하여 토보 등 아이자켓류 라인들을 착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세기말 갬성 보소. 측면이 막아지는 커브형 구성이라 스포티하면서도 미니멀하고 패셔너블의 하이브리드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요. 또한 과거 육상 선수들이 주로 착용했던 형태로 착용 시 막아진 측면이 방풍작용을 해 눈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디자인된 제품이며, 가장 중요한 렌즈는 플루토나이트 소재의 방탄이라 파편이 눈에 튀거나 다치는 일이 없어 얼굴이나 눈보호 목적으로 빠꾸 없이 안성맞춤이라는 점. 프리즘이라는 오클리 특수 기능이 들어가 색상 대비 효과로 환경에 맞는 최적의 시야를 제공하며, 실버 상품 같은 경우는 편광이라는 옵션이 추가되어 난반사를 차단하며 눈부심을 완화시켜 더욱 선명한 시야를 느끼게 해주죠. 사이즈는 전면폭 140mm 정도로 미니멀하지만 실착 시 유니크한 느낌은 살리며 의외로 작은 느낌이 덜하게 녹아듭니다. 다리 길이 역시 137mm로 그다지 길지 않은 편이지만 밴딩형이라 따로 피팅 없이 얼굴을 거쳐 관자놀이와 후두부로 안경다리가 핏감 있게 조여지는 타입이라 과격한 움직임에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자랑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다만 월드핏이라 코가 높지 않으면 10중 8구는 볼에 닿습니다. 해결 방법은 뒤에 만나봐요.
다음은 military look and gorpcore look에 최적화된 가스캔 상품입니다. 날렵하지만 둔탁하며 어떤 공격도 방어할 것만 같은 강인한 이미지가 특징인 상품이죠. 오클리는 NBA, NFL, MLB 등 스포츠 스타들의 착용으로 큰 인기와 인지도를 올린 상품이지만 실은 미군 군납용으로 이용되어 더욱 인지도를 올리게 된 선글라스예요. 전쟁 영화에도 종종 등장합니다. 렌즈가 방탄이 되기 때문에 선택된 듯 하죠. UDT 출신 덱스가 쏘아올린 공이 가스켓, 아이자켓이라는 점. 가스캔은 아이자켓과 같은 커브형이며 비슷한 핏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렌즈 역시 프리즘 렌즈로 시감이 뛰어나며 사이즈는 넉넉한 150mm 정도로 직사각 비율상 얼굴이 작지 않아도 소화가 되는 타입이죠. 얘네 두 모델의 단점은 아시안 핏이 아닌 월드 핏에 가까운 낮은 코패드 덕에 볼에 닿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높아지는 전용 코패드를 부착하시면 됩니다. 화면의 왼쪽은 볼과 부비부비 돼버린 코받침 부착 전 상태이고요. 오른쪽은 코받침이 부착되어 볼과 거리가 있는 상품이죠. 마지막으로 전천후 코패드 끼우는 법 동영상 보고 가실게요. 참고로 오클리 건 아니고 국내 업체에서 개발한 상품입니다. 퀄리티가 매우 뛰어나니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끼우기 전과 후의 사진이네요. 오늘은 여기서 끝. 안녕!